떡을 먹는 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 특별, 뜻밖의 그런 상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지금의 코로나 사태와 그리고 이 상황이 이렇게까지 장기화된 건 역시 예상, 예상치 못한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삶에 닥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예상치 못한 것이고 얼마 후 정점을 찍고 안정적인 상황으로 바뀔 것이라 전망하지만 그 역시 장담할 수 없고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경제 상황은 물론 여러 가지 상황도 염려가 큽니다. 이 외에도 이런 상황들은 참 많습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우리를 당황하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견뎌낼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한 붙잡아 주셔서 이 모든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예수님 역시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전도의 사명을 갖고 나갔던 제자들이 돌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노고를 치하시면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잠시 쉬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은 이제 가버나움 동편에 있는 벳새다 들녘으로 어, 거기는 이제 늪지도 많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마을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먼저 도착한 것은 무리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가는 곳을 보고 빠른 걸음으로 달려가서 그곳에 먼저 도착한 것입니다. 이는 분명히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계획과 휴식을 방해한 그런 방해를 받는 그런 상황에서 보이신 모습은 언짢아함이나 불쾌함이 아니라 오히려 무리를 향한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해서 불쌍히 여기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아주 기초적인 문제, 즉 수천 명이 모여 있는데 먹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리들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기에 먹을 것을 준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제자 공동체 안에 뭐 먹을 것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해가 저물어 가고 있고 그것은 빈들이라 방법은 제자들이 제안한 것처럼 무리들을 보내서 사람들이 사는 농가나 마을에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전혀 상상치 못한 상황에서 제자들의 제안은 가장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새로운 창조 아닙니까? 죄악과 불의와 슬픔과 고통과 절망으로 가득한 세상을, 그리고 그 가운데 무엇이 진리이며 인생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새 창조 아니겠습니까? 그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정작 식사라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자 자리를 떠나서 알아서 해결하라고 한다면 그 맥도 끊기지만 사람들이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가르치신 메시지를 실제 행동으로 구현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행한 첫 번째 조치는 무리들이 오십 명, 백 명씩 자리를 잡고 앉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나중에 제자들이 무리의 수를 세기 위해서 한 것은 아닙니다. 이는 마치 군대를 결집시키는 것 같, 것과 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하나님 나라의 군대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그 유명한 일이 일어납니다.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이상의 무리를 먹이신 일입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고 감동적인 일입니다. 제자들 역시 먹을 것을 나눠주면서 얼마나 놀라고 감동적이었을까요? 그래서 오병이어의 이적이라고 불리는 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찬식을 하면서 이 사건을 기억하며 큰 감동과 소망으로 예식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를 인간적인 지식과 경험을 토대로 믿지 못하거나 사건 자체를 축소 내지는 약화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경험에 기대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의 요점은 하나님 나라의 새 창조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새로운 창조를 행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단순히 엄청난 양의 식빵과 생선이 생겼다는 식의 판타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동기는 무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예수님의 그 사랑과 자비의 그 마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오랜만에, 오래간만에 잠시 쉬고자 했던 그 시간과 장소를 무리가 방해를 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목자 없는 장처럼 양처럼 여기시며 긍휼히 여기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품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너무나 즐겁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있을 때 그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마치 광야에서 하늘로부터 만나를 주셨던 것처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만나가 하나님의 긍휼로부터 시작된 새로운 창조인 것처럼 오병이어 역시 주님의 긍휼로부터 시작된 새로운 창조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일을 성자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지 우리에게 필요한지 우리가 모르는 것조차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주님을 믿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있어야 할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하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새로운 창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작은 것이 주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 수천의 사람들이 먹을 것을 얻었 것처럼 우리의 작은 것을 주님께 드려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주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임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우리가 주님께 받은 큰 사랑을 작은 것이지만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구하는 데 흘려보냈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손에 들여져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지고 그래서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나아가 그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으로 전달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이 오병이어의 사건, 이 놀라운 사건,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시고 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이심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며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의 작은 것 주님께 드려 어려운 일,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정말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임하는 그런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께 드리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이번에 우크라이나 난민 구호에 드린 하나님의 물질이 정말 오병이어의 그런 긍휼하심과 은혜와 능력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